한국소비자원 서포터즈 인제대학교 에스씨에스씨팀입니다. 제로웨이스트란 제로웨이스트 식당, 배달로 인한 일회용품, 배달 주문시 일회용품 거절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로웨이스트란 폐기물이 전혀 발생되지 않는 것, 즉 각종 플라스틱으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것을 제로웨이스트라고 합니다. 제로웨이스트 식당 더피커와 명품 손짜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더피커는 서울 성동구 왕십리로 백십오 헤이그라운드 구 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더피커의 의미는 건강한 제품을 옳은 기준하에 잘 고르는 사람들, 매장에서 건강한 것을 수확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 유통을 거친 건강한 제품을 매장에서 수확한다는 의미를 특별히 부각시킨 가게입니다. 폐기물 문제의 원인을 소비 문화의 변질에서 찾아 건강한 소비 문화를 회복해 해결하고 집에서 가져온 공병들과 용기에 음식을 가져가는 방법과 병재 사용을 이용해 손님들이 음식을 포장해가는 시스템입니다. 더피커는 쌀 파스타, 현미 파스타, 무농약 퀴노아, 유기농 통곡물 시리얼, 유기농 귀리 오트밀, 공정무역 유기농 계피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품 손짜장입니다. 명품 손짜장은 인천시 남동구 구월로 일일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조금 번거롭고 불편하더라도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 쓰레기를 줄이는 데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수저를 일회용이 아닌 스테인리스로 바꾸어 설거지가 많아지긴 하였지만 비용 절감이 되는 것 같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이 가게는 앞으로 힘들더라도 시 정책에 맞춰서 쓰레기를 줄이는 운동에 동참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을 위한 것이니까 모든 시민들이 실천해서 환경이 좋아졌으면 좋겠다는 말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배달로 인한 일회용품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달 주문 시 일회용품 거절법은 국내 배달 어플리케이션 삼 사 친환경 실천에 동참을 하여 배민, 요기요, 쿠팡이츠 등 일회용 수저와 포크 사용을 별도 요청 때만 제공하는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배달을 시킬 때 일회용 수저 제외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 외에 배달 시 일회용품을 대체할 방법은 식당에서도 번거롭겠지만 배달을 일회용 그릇이 아닌 일반 그릇으로 바꾸고 몇 시간 뒤에 그릇을 찾아가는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두 번째, 배달을 시키는 사람들은 일회용 수저와 포크를 의무적으로 제외합니다. 세 번째, 방문 포장을 하여 자신의 집에서 사용하는 용기를 가져가 음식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은 배달로 인한 일회용품 거절 방법 예시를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그림입니다.
사용한 출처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제대학교 에스씨에스씨팀이었습니다.